재료를 만드는 방법 중에
다른 대사와 착각하신 것 같은데요.
재료를 <laughs> 당신도 엠씨가 될 수 있다. 엠씨 광대입니다. 자, 오늘은 빵 터지는 유머 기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유머의 재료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머에 대한 정리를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이 있으면 그거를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엠씨 광대.
이 맛있는 요리를 만들 줄 알아도 재료가 없으면 못 만들잖아요. 그죠? 이 유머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머의 재료를 풍성하게 만들어 놓을수록 다양한 유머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접목시키는 유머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재료가 많다라는 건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어? 어, 이때 이 재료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 톡톡 쓸 수 있다라는 거니까요. 그만큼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해서 아주 좋은 유머를 구사하기 위해서 확률을 높이는 것, 그게 유머의 재료가 많을수록 높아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유머의 재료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유머의 재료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기준은요, 전문 엠씨 진행부터 스피치, 인터뷰, 애드리브 모든 것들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하겠죠? 바로 유머의 대상이 이 유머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대부분 유머가 실패했을 때를 보면요, 그 유머의 소재를 나만 알고 있고 사람들은 모르는 경우가 많을 때 실패를 합니다. 저 요리를 하는데 재료가 많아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맛있게 만들려고 넣습니다. 근데 정작 그 요리를 맛있게 먹어야 되는 사람들은 이 재료가 뭔지를 몰라서 갸우뚱해요. 결국은 이 요리가 뭔지까지도 모르는 상황까지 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재료가 어떤 재료인지 사람들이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를 체크해야 되겠고요. 혹 모르면 알려줘서 지식을 쌓아줘야 되겠죠. 자, 그럼 예를 들어볼까요?
엠씨 광대.
오, 이거 완전 기생충이야. 이거 유머로 들리세요? 분명히 저는 유머로 이야기한 거거든요. 기생충이라는 단어 때문에 뭔가 조금 찝찝한 게 약간 모욕당한 느낌 안 드세요? 여기에 상황을 한번 넣어볼게요. 즉, 여기에 들어간 이 재료의 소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요, 짜파구리를 끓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짜파구리를 먹고 있는 상황에서 오, 이거 완전 기생충이야. 아까랑은 조금 다르게 들리죠. 이 상황을 우리가 알고 나니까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걸 번역해보면요, 오, 이거 영화 기생충에 나왔던 짜파구리랑 똑같은데? 오, 맛있다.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께 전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왜? 기생충에 나온 영화의 한 장면에 대한 설명을 제가 먼저 드렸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얘기를 듣는 사람이 기생충 영화를 못 봤다면, 아, 이건 그냥 내가 지금 라면을 뺏어 먹는다고 생각하는 건가? 또 내가 지금 기생충이라고 하는 건가? 뭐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생충이라는 단어를 유머의 소재로 쓰려고 하면 이 사람들이 기생충 영화를 봤는지, 이 짜파구리와 기생충 영화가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걸 아는 것까지도 체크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꼭 모르면 알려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유머가 아니라 욕이 되니까요. 그러면 유머의 이 재료를 모두 다 알고 있는 걸로 소재로 한번 삼아볼까요?
엠씨광대. 친구가 얘기합니다. 아, 배고파. 히딩크 감독님이냐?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만 얘기해도 뭔가 유머의 소재로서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건 여러분들이 히딩크 감독님이라는 유명한 분을 알고 있고 그분이 말씀하신 난 아직도 배고프다, 이것들을 이미 머릿속에 입력을 시켜놨기 때문이죠. 즉, 유머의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 유머의 재료, 이 소재가 유머를 하는 대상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내가 말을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딱 알아들을 수 있는지에 대한 파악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좀 더 자세히 얘기하자면 이 재료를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만들기만 하는 게 아니라 대상들이 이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까지도 확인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면 충분히 알 수 있게끔 설명을 해야 되고요. 그래도 안 된다면 이 재료는 버려야 되는 겁니다. 아무짝에 쓸모가 없고요. 나한테만 쓸모 있는 재료니까요. 자, 그럼 이 기준을 가지고요, 재료를 만드는 다양한 방법 중에 두 가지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유머의 재료를 모으는 건데요. 질문을 통해서 유머의 재료를 만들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유머의 대상들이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 내용에 집중을 하게 돼서 잘 알게 된다는 거죠. 질문은 사람들을 집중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질문을 하는 순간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 질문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유머의 재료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인터뷰 상황입니다.
엠씨광대.
한 사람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혹시 이성 친구 있으세요? 어? 아, 없으세요. 올해 나이가 서른다섯이요? 오, 엄청나게 동안이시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그렇게 멀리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자, 이제 유머의 재료를 질문을 함으로써 이 내용을 한번 저희가 만들었고요. 이 내용을 소재로 해서 유머로 한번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과 인터뷰를 하는 상황으로 얘기해 볼게요. 어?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누구랑 오셨어요? 아, 친구요? 혹시 뭐 연인 관계십니까? 아, 아니세요? 그럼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한 분 소개해 드릴까요? 이 나이가 서른다섯이긴 한데 엄청나게 동안이세요. 중요한 건 이분을 만나시면 많이 안 만나셔도 돼요. 왜냐면 제주도 분이시거든요. 자, 만약에 아까 질문을 통해서 한 사람의 서른다섯, 동안, 제주도 이것들에 대한 유머의 재료가 듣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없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 유머의 재료 없이 그냥 어, 안녕하세요. 친구랑 오셨어요? 혹시 제가 누구 소개시켜 드릴까요? 어, 서른다섯이 있는데요. 동안이시고요. 제주도에 살아요. 그래서 많이 안 봐도 돼요. 듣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 거예요? 뭔 소리야? 갑자기? 누군데 그게? 그죠? 이것이 질문을 통해서 유머의 재료를 만들었을 때의 효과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설명입니다.
엠씨광대.
이 설명을 통해서 대상에게 유머의 재료를 머릿속에 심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설명을 통해서 아무것도 아닌 상황을 유머의 재료로 머릿속에 입력시켜 보도록 할게요. 누가 나와서 장기자랑으로 발라드를 부른 거예요. 발라드를 너무나도 잘 부르는 거예요. 이 발라드나 노래 부르는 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오 하고 보겠지만 뭐 음악이나 그런 게 관심 없는 분들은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머릿속에 입력이 되지 않겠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활용을 바로 해버리면 웃음에 이탈자가 생긴다. 그분들까지도 챙겨줘야 되겠죠. 이때 설명이 들어가는 겁니다. 와, 아니 발라드 부르는 이 오 분이요, 무슨 오 초 같이 느껴졌어요. 진짜 잘하시네요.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이 설명을 통해서 오 분 동안의 시간이 오 초밖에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도 짧게 느껴졌다. 즉, 굉장히 잘했다 라는 유머의 재료를 하나 넣어줬습니다. 지금은 재미가 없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장기자랑으로 나온 사람이 노래를 못 불렀어요. 이제 방금 얘기했던 건 유머의 재료가 되는 거죠. 와, 방금 이 오 분이요, 진짜 오십 분처럼 느껴지는 거 놀라웠습니다. 와, 오 초 그분이 진짜 그리운 시간이었네요. 어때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설명을 함으로써 사람들의 머릿속에 한번 입력을 시켜주고요. 그 재료를 쓸 수 있는 상황이 왔을 때 툭 하고 유머의 재료로 사용해줬을 때 여러분들은 굉장히 유머러스한 사람이 되는 거죠.
엠씨 광대.
자, 유머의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유머의 재료를 만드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하고요. 재료를 만드는 방법 중에
다른 대사와 착각하신 것 같은데요.
재료를 재료를 만드는 방법 중에 질문과 설명에 대한 방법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유머의 재료를 대상이 이해하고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것이 유머의 재료를 만드는 기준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엠씨광대였습니다.